네, 안녕하세요. 오토플레이입니다. 저는 지금 제네시스 g 칠십 슈팅브레이크를 시승하고 있습니다. 지 칠십이라고 그냥 부를게요. 지 칠십의 왜건형 버전이에요. 근데 다른 왜건들이랑은 생긴 게 좀 다르죠. 분명히 뭔가 왜건이긴 한데 스포티하고 날렵하고 디자인도 꽤 멋있습니다. 그리고 실물로 보니까 더 멋져요. 그래서 이 차가 과연 왜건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만큼 기존의 왜건에 대한 좀 안 좋은 인식을 갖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 차로 인해서 생각이 좀 바뀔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지금부터 이 g 칠십 슈팅브레이크가 어떤 매력을 가졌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. 네, g 칠십. 사실 국산 컴팩트 후륜구동 기반의 세단인데 디자인이 굉장히 날렵했어요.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삼 시리즈와 C클래스를 메인 타겟으로 삼고 등장한 제네시스의 컴팩트 세단이었죠. 세단이기는 하지만 뒷자리가 또 굉장히 좁고 불편한 것으로 악명이 높기도 했는데요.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차는 처음 나올 때부터 컨셉 자체가 가족이 함께 타는 차, 여럿이 넓게 타는 차는 아니었습니다. 한 명 또는 두 명이서 스포츠카 타듯이 탈 수 있는, 그러면서도 뒷문을 만들어 두어서 뭐 최소한의 실용성은 확보한 그런 쿠페형 세단이었기 때문에 뒷좌석이 좀 좁았고 적재 공간이 작았죠. 이게 꽤나 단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꽤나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. 실제로 이 차가 나오고 나서 삼 시리즈나 C클래스의 판매가 좀 주춤해지기도 했고, 판매량이 동급 대비는 꽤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그만큼 이 몇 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지 칠십이 한 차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고 디자인 변화를 가져오면서 약간은 또 한번 주춤했었죠. 이 디자인이 사실 뭐 차라리 구형이 더 낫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새로운 제네시스의 패밀리 룩을 입기는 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어색한 구석이 있었어요. 이러한 디자인적인 아쉬움을 좀 더 새롭게 리프레시를 한 게 바로 이 슈팅브레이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기존의 날렵한 지 칠십만의 그 스포티한 이미지는 그대로 두면서 적재 공간을 좀 더 실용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왜건형 자동차를 탄생시켰습니다. 원래 슈팅브레이크는 유럽에서 귀족들이 사냥을 하러 갈 때 타는 마차의 이름에서 비롯된 거예요. 그러니까 귀족들이 타니까 뭔가 여전히 고급스러워 보이긴 해야 되겠죠. 그러면서도 사냥을 하러 멀리 아웃도어 활동을 하러 가는 거니까 좀 더 실용성을 갖춰야 되는 그런 마차 또는 자동차를 일컫던 말인 거죠. 외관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이 전면부나 뭐 측면의 A pillar, B pillar 부분까지만 해도 전혀 세단 지 칠십과 차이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.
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지칠십의 디자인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C필러 이후의 루프 라인을 좀 더 높게 이어놨고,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좀 더 커진 것이 특징이에요. 뒷좌석 부분만 디자인이 바뀌었다고 보면 되는데요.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땐 이게 세단인지 왜건인지 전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똑 닮은 모습을 갖고 있죠. 저는 오히려 이런 게 이 차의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이 왜건형 자동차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이 많기 때문에 세단과 똑같이 생겼다? 어, 근데 좀 더 날렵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 차가 더 길어 보인다? 이러면 더 좋은 거니까요. 그래서 이 슈팅브레이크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실물을 보고 있으면 누가 보더라도 와, 굉장히 날렵하다, 스포티하다, 오, 저 차 되게 잘 나갈 것 같이 생겼는데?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오히려 저는 세단보다 이 슈팅브레이크의 디자인이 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그렇게 세단과 거의 유사한 라인을 갖고 있으면서도 실용성을 좀 더 확보하고 여기에 스포티한 이미지를 더한 게 이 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에는 이 트렁크 대신 테일게이트가 생겼죠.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이 이어지는 적재 공간을 만들면서 테일게이트를 만들고, 여기에 어, 자그맣게 테일 램프를 좀 더 확장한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세단에서 테일 램프 디자인이 굉장히 큰 아쉬움으로 꼽혔던 만큼 조금이나마 연장한 이 테일 램프의 패턴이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데요. 실물을 보면 그래도 세단보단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여러모로 따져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세단보다 이 슈팅브레이크 디자인에 한 표를 더 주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이죠. 브렘보 브레이크와 십구 인치 전용휠, 그리고 서스펜션 튜닝과 함께 기계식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는 버전이에요. 그리고 최고 출력도 약 삼 마력 정도가 더 높습니다. 스포츠 배기 시스템을 넣었기 때문에 출력이 소폭 상승했는데요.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일단 주행감 자체는 뭐 손색이 없어요. 퍼포먼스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다시 전해드리기로 하고, 도어를 열고 실내로 들어와 보시면 정열적인 레드 컬러의 가죽으로 마감된 시트가 이 차의 컨셉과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. 그리고 톤도 아주 잘 잡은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두우면 좀 칙칙해 보이거나 혹은 싼티가 날 수도 있는데, 적절하게 어떤 톤이 가장 예쁘고 적당히 고급스러운지를 잘 잡아낸 인테리어 컬러를 보여주고 있고, 이런 헤드라이너에도 알칸타라 마감을 함으로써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내고 있죠. 이외에도 운전석에 앉아있으면 운전에 딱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줘요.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갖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요즘 차치고는 물리 버튼이 다소 많이 배치되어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조작성 자체는 굉장히 뛰어납니다. 이게 막 불편하게 터치로 되어 있고 조작하기 어렵게 통합형으로 되어 있고 이러면 오히려 더 정신산만하고 운전 중에는 조작이 힘들기 마련인데, 그 부분에서는 저는 오히려 지금의 구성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디지털 클러스터나 또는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, 그리고 주행 보조장치 등 다양한 시스템들을 결합해 넣어서 적어도 사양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열 공간은 성인이 타기에는 아시다시피 여전히 무리가 있습니다. 좁지만 그래도 단거리는 뭐 성인이 적당히 탑승할 수 있을 것 같고 아이들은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공간 자체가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비상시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디까지나 이 차는 한 명 또는 두 명이 타기에 적합한 차라는 거, 요걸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죠. 하지만 어디까지나 G 칠십 기준으로 넓어졌다는 거지 이게 막 절대적으로 엄청나게 커지진 않았습니다. 왜냐면 실용성을 확보하되 기존의 디자인을 잘 유지하는 것이 이 차의 컨셉이었기 때문에 트렁크를 막 엄청나게 확대해 놓진 않았어요. 세단 모델보다는 좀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긴 하지만 그 부분도 감안을 하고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까요? 제가 타고 있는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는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만 출시가 되었습니다. 삼 점 삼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빠져 있는데요. 최고 출력 이백오십오 마력, 최대 토크 삼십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고 있고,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를 매칭하고 이 차는 후륜구동이에요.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계식 엘에스디가 포함되어 있기도 하죠. 제로백은 한 칠 초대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출력 자체가 좀 아쉬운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 지 칠십에 가장 알맞은 powertrain이 이천 씨씨 가솔린 터보 엔진이라고 생각합니다. 삼 점 삼 리터 엔진은 너무나 잘 나가고 출력도 넘쳐나지만 이게 뭔가 밸런스가 맞는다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정말 힘은 넘치는데 이걸 주체를 못할 만큼 아, 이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달린 모델을 타고 있으면 이 출력을 갖고 내가 온전히 백 퍼센트 다 쓰고 달리면서도 즐겁게 이 차를 즐길 수 있다 라는 판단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운전하는 게 더 즐겁습니다. 이게 꼭 출력이 높고 제로백이 빨라야지만 차가 막 재밌는 건 아니거든요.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고 잘 서고 잘 돌고 잘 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봤을 때에는 저는 뭐 엔진에 대해서는 크게 아쉬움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출력을 요구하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죠. 그런 분들이라면 아마 좀 더 기다리셔서 향후에 출시될 G 칠십 풀 체인지 모델을 기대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어쨌거나 지금의 차로는 적당한 출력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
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있죠. 토크 컨버터 방식인데 출력을 적당히 잘 배분할 줄도 알고 연비도 적당히 잘 뽑아낼 줄 압니다. 다만 뭐 엄청나게 빠릿빠릿하게 작동해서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시켜 준다던가 이런 쪽에서는 약간은 아쉬움이 있어요. 그렇긴 해도 내구성 높고 신뢰도 높은 변속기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좀 착안해서 이 차의 매력을 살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후륜구동 모델이죠. 그래서 스포츠 패키지에 기계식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후륜의 구동력을 적절히 제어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코너링 성능이나 또는 험로에서 탈출을 할 때에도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엘에스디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운전의 즐거움을 느끼려고 하는 분이라면, 그리고 이왕 지칠공을 사려고 하는 분이라면 사륜구동은 선택하지 않고 무조건 이 후륜으로 구매하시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. 지팔십 정도만 되더라도 사륜 사셔도 되는데 지칠십 사는데 사륜은 굳이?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지칠공을 구매하려는 분이라면 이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는 스포츠 패키지에 후륜을 넣고 사는 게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실제로 운전의 재미를 느끼려고 어차피 그렇게 어, 만들어진 차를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선택인 것 같아요. 운전하기에 굉장히 재밌고 즐거워요. 뭐 이제는 아마 전기차가 대세가 되면서 앞으로 사륜구동 모델들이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. 이렇게 사륜구동이 점점 더 시장을 독식해 나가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진정한 후륜구동을 느껴보려고 하는 소비자라면 이 차를 선택하는 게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도 빼놓지 말고 선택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엘에스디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꽤나 커요. 없는 차만 탔다면 전혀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있는 차를 한번 타보고 또 winding을 달려보고 또는 서킷 주행을 해본다면 아, 이게 왜 필요한지 아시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서스펜션의 세팅이 제가 느끼기에는 세단 모델과는 좀 다릅니다. 슈팅 브레이크가 좀 더 단단한 쪽에 속해 있는데요. 더 재밌는 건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꽤나 크게 바뀐다는 거죠. 스포츠 플러스에 넣었을 때랑 스포츠 모드에 넣었을 때랑 컴포트 모드에 넣었을 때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댐핑이 다 달라집니다. 컴포트 모드에서는 굉장히 말랑말랑한 느낌을 전해줘요. 그러다 스포츠, 스포츠 플러스로 갈수록 차가 점점 돌덩이처럼 단단해지죠. 꼭 뭐 전문가나 차를 좋아하는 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차를 타보면 느낄 수 있는 수준으로 꽤나 큰 차이로 바뀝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행 모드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승차감을 세팅할 수 있다는 거, 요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고, 컴포트 모드에서 제가 말랑말랑하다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지칠십 기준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일반적인 모든 차와 함께 비교했을 때에는 전반적으로 단단한 편에 속합니다. 그 중에서 더 단단해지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, 뭐 컴포트라고 해서 정말 물침대처럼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준다는 건 아니므로 요거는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전반적으로 세팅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쪽으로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 스포츠 모드든 컴포트 모드든 뭔가 애매하게 아 이게 뭐 단단한 것도 아니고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뭐지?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성격이 아주 명확해졌습니다. 요게 장점이 되었고요. 연비 같은 경우에는 공인연비는 한 십 킬로미터대 정도가 나오는데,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동안 정속주행을 했을 때에는 리터당 십삼 점 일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네요. 연비도 뭐 살살 탄다면 꽤 괜찮은 수준으로 기록을 하고, 물론 좀 시내 주행도 많고 winding도 즐기고 밟으면서 다니기도 한다면 한 자릿수의 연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. 요거는 감안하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제네시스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를 만나봤습니다. 매력도 많고 젊은이들에게 사랑받을 만한 구성을 잘 갖추고 있어요. 하지만 그만큼 좀 단점들도 있죠. 좁은 실내 공간이라던가 혹은 최신의 인터페이스가 아니라는 점, 이런 건 아쉬움으로 꼽을 만한 것 같은데요. 이 부분만 잘 감수할 수 있다고 한다면 좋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제네시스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를 만나봤고요. 저는 오토플레이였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차의 시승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